안철수 전 대표가 당권 도전을 선언하면서 당내에서 혈투에 가까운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안 전 대표는 안중근의 심정으로 출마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당내에서는 선당후사가 아니라 선사후당이다.
예.
또 철수 소리 들어도 철수해라. 심지어는 출당시켜야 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안철수 전 대표의 출마를 둘러싸고 혈전 벌이는 국민의당. 과연 진짜 속마음은 뭘지 이 뉴스 행간을 살펴볼까 합니다.
예. 안철수 전 대표는 남이 뭐라든 아무튼 나는 간다. 그래서 혁신 간담회까지 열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제인데요. 이게 쉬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국회의원 회관에서 이 혁신 비전간담회를 열어서 당내 비판 여론을 반박했습니다.
예. 주일 일요일 날 혁신 비전 간담회 여는 거 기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
네.
<laughs>
<laughs> 그렇죠. 이 환자가 심정지대 쓰러져 있을 땐 전기 충격을 줘야 한다. 전기 충격으로 다시 심장이 뛰는 상태가 지금의 국민의당이다. 이렇게 진단을 했고요. 많은 분이 지금은 보약을 먹으며 추후 대선을 준비하라고 했지만 당의 생존을 위해 독배라도 마시면서 당과 운명을 함께하기로 결심하고 출마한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당권 주자들의 생각은 전혀 다른데요.
예.
천정배 전 대표는 누울 자리, 누워서는 안 될 자리조차 구분하지 못하는 몰상식, 모렴치의 극치다. 이렇게 비판했고요. 정동영 전 의원은 당이 소멸로 가는 길이다. 사당화의 명백한 증거다. 비난하면서 용광로 같은 혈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어제 상황을 한번 들어보시죠.
예.
먼저.
이렇게 있는 것보다 오히려 독배라도 마시겠다. 환자가 심장이 정지돼서 쓰러졌을 때 웬만해서는 심장이 다시 안 뜁니다. 전기 충격을 줘야 됩니다.
누울 자리, 누워서는 안 될 자리조차 구분하지 못하는 몰상식, 몰염치의 극치입니다.
예, 치열하긴 치열하네요. 여기서 우리가 읽어야 될 행간은 뭡니까?
첫 번째 인간은 나 아니면 안 된다입니다.
예.
이 제 얘기가 아니고요. 안철수 전 대표의 생각이 이렇다 이런 말인데요. 안 전 대표는 자신의 국민의당 창업주라고 생각을 하죠.
예.
이 창업주가 뭡니까? 이거 내 거다. 내가 주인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지난 20대 총선에서 예상을 깨고 호남에서 의석을 거의 싹쓸이하다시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거 누구 덕분이냐? 바로 나 안철수 덕분이다. 비록 지난 대선에서 지긴 했지만 그렇지만 생각을 해봐라. 보수 진보 거대 양당 후보 틈새에서 21% 득표한 것도 사실은 정말 대단한 거 아니냐? 그렇게 지켜온 국민의당 지금 모습은 어떠냐? 이렇게 안 전 대표가 생각한다는 건데요. 지지율 지금 5%로 떨어진 상황 아니겠습니까? 당이 죽느냐 사느냐 이런 기로에 서 있는 것은 나 때문은 아니지 않느냐.
아, 당신들 때문이다.
네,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이중대라는 소리를 들으면서 당을 이꼴로 만든 건 정말 당신들 때문 아니냐. 그래서 바로 나 안철수가 심정지 상태에 빠진 당을 구하러 나온 거다. 마치 안중근 의사처럼 말이다. 어쨌든 당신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출마해서 다시 나는 당을 살릴 것이다. 이게 안철수 전 대표의 속마음이라는 겁니다.
네. 자, 또 다른 속마음도 있습니까?
두 번째 속마음은 당신 때문에 안 된다입니다.
이건 누구 얘기가 있다는 겁니까?
안 전 대표 출마에 반대하는 측의 생각이 이렇다는 얘기인데요. 안철수 전 대표는 뭐 25%의 지지율이 5%까지 떨어진 이유가 우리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 그러니까 구민주당 의원들, 그러니까 지금 당권 주자들이나 호남 지역 의원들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 하지만 우리 생각은 전혀 다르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대선 기간 동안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뛰은 것이다. 근데 지지율 깎아먹은 게 누구냐? 우리냐? 그게 아니다. 제가 MB 아바타입니까? 어설픈 연설 말투나 디제 햇볕 정책 부정하고 호남에서조차 외면당하도록 한 게 바로 당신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보 조작 사건 아무리 직접적인 책임이 없다 하더라도 이건 뭐 정치인이고 당시 후보고 당을 총괄하는 입장이었는데 최소한 책임지는 자세는 보여야 되는 것 아니냐.
하필이면 또 자기 측근들이기도 했고.
네.
예.
그러니까 뭐 이런 것까지는 다 좋다. 그렇지만 내년 지방선거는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극중주의? 사실 이게 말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문재인 정부 지지하는 호남의 정서에서는 이거 받아들이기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년 지방선거는 이렇게 되면은 다 물 건너가는 거다. 좀 은인자중해라. 이게 이제 안철수 전 대표 반대 측에서 얘기를 하고 싶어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탈당이니 출당이니 압박하면서 안철수 주저앉히기에 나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바로 당신 때문에 골병 든 것이니까 당신이 이제 책임지고 그냥 뒤로 물러나서 조용히 좀 있으쇼 라고 말하고 싶어 하는 거라는 겁니다.
경선에서 이기려고 서로 애를 쓰면 되는 건데 주저앉히려고 지금 나섰기 때문에 이게 실패하거나 문제가 커지면은 당 자체가 위험할 것 같은데 참, 뜨거운 국민의당. 혹시 행간 빠진 게 있다면 또 어떤 게 있겠습니까?
네, 마지막 진짜 속마음, 마지막 행간은 국민이 빠졌다입니다.
예.
안 전 대표나 출마 반대하는 쪽이나 모두 국민은 안중에도 없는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건데요. 앞서 제가 한 번은 안철수 전 대표 입장에서 출마 이유를 살펴봤고 또 한 번은 안철수 반대자 입장에서 출마 반대 이유를 생각해봤는데요. 과연 국민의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제가 생각컨대 뭘 해도 마음을 쉽게 주지 않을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지지율이 4, 5% 정도 되는데요. 과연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볼 수 있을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올라갈 수 있는 어떤 모멘텀 같은 게 지금 국민의당에는 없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이 제보 조작 사건 어정쩡하게 사과하고 책임지는 사람이 지금 한 명도 없잖아요. 사실은. 당시 후보였던 안철수 전 대표는 책임지기는커녕 민심과 좀 거꾸로 움직이고 가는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예.
그게 또 당을 사분오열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 이 모습이 국민의 눈에는 어떻게 비칠까 이런 건데요.
국민의당이 다시 국민이 열광할 수 있는 카드를 찾아낼 수 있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 될 수밖에 없는데 뭐 저는 찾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만약에 그러기 위해서는 어찌 보면 당장 천막당사로 가야 되는 거 아닐까? 광야로 나가야 된다. 진정한 사과를 하고 국민의 마음을 사야 하는 게 그게 순서겠죠. 그렇지 않다면 아마 누가 당대표가 된다 하더라도 국민들 마음을 얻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먼저 당의 정치적 입지부터 국민들이 딱 바라는 야당, 그 자리에 가 있어야 되는데 한번 그거부터 생각을 다시 하고 광야로 나가보자. 아, 그런 말씀이군요. 그런데 반대로 한동안 쉬었던 안철수 전 대표는 이제 바쁩니다. 어제 기자회견 갖고 당대표 출마를 드디어 선언했습니다. 왜 나오느냐, 왜 안 나오느냐, 또 중간에 어정쩡하게 고생을 많이 했을 텐데 마음으로는 출마에 대해서 적절하다고 보십니까?
네. 적절성 따지기 전에 먼저 제가 이분에 대해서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 뭐 하나 결정을 제대로 빨리 한 적이 없어요.
예.
뭐가 항상 뭐 자고 오면하고 뭐 나가니 뭘 하느니 뭐 미루다가 꼭 결정을 하는데 그건 정치 지도자로서 정말 결격사유로 생각합니다.
아.
무슨 결단력이 하나도 없이 뭐 그러니까 이제 그걸 소위 말해서 무슨 무슨 머리 굴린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저는 그건 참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 예.
지도자로서. 그리고 제가 지난달인가 얘기했지만은 안철수 대표는 사실 지는 해도 아니고 지는 달입니다.
지는 달이라는 건 어떤,
예, 지는 달, 이미 국민들의 관심에서는 이제 정점을 찍었고 여러 번 기회를 줬고 그러면서 이제 정말 실망을 많이 시켰고 그런데 또 당대표를 나온다니까 자유지만은 돼도 문제고 안 돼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당대표가 돼도 안철수당이 뭐 앞으로 뭐 큰 역할을 하겠어요. 그리고 안 돼도 또 나머지 분들도 다 올드보이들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올드보이들이 이제 지도자가 돼서 그 당을 이끌고 간다. 그 당이 그렇게 큰 미래가 있어 보이지가 않아요. 이제는 좀 새로운 젊은 지도자들을 내세울 때가 되지 않았어요. 우리나라 정당들도.
예. 안철수 의원도 올드보이 쪽으로 가야 됩니까?
이미 저는 지는 달이라고 얘기했는데 국민들 마음에서는 이미 이제 더 이상 기대를 안 하죠.
네. 출사표를 보면 다음 대선을 생각했으면 내가 안 나오지.
네. 네.
<clears throat> 당을 구하는 게 우선이지 내가 꼭 대통령 되려고 또 나갈 생각하고 그러면 지금 내가 은자정하고 있지 뭐하러 나오겠냐.
네.
나는 당을 위해서 일편단심이다.
네.
이런 말인데요.
그런 발언도 너무나 정치스럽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안철수 대표한테 기대했던 처음 새정치니 이런 게 다 그런 게 아니었거든요.
정치스럽다. 아, 예.
근데 그런 말 한마디 한마디도 너무나 정치스러워요.
네.
뭐 뻔한 얘기들이잖아요. 다 과거에 정치 뭐 했던 사람들이 다 했던 얘기들. 신선감도 못 주고 기대도 못 하죠.
아까 말씀하신 올드와 정치스러운 걸 합친 게 두만강을 건너는 심정으로라는 표현인 것 같아요.
그렇게.
안중근 의사가 두만강을 건넌 건 이제 일본군을 습격하러 아마 건너던 그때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거하고 지금 상황을 갖다 이렇게 이어붙여서 설명한다는 건 참 올드스럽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러니까요. 사실 본인이 정치를 계속 하겠다고 생각하면 사실 어느 정도 국민 시야에서 이제 떠나서 좀 잊혀져 있을 필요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 안철수 요새는 뭐 하냐, 이제 어떻게 지내나, 뭐 그럴 때 등장하는 거지, 그새를 못 참고 다시 등장하는 거는 안철수의 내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정말 흥미로운 건 호남 의원들의 반응입니다.
네.
당신이 나와서 당권을 쥐겠다고 한다면 우리는 탈당해버리겠다. 이런 얘기까지 해야 될 상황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호남에서 국민의당 지지율이 10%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이 60%인가 그렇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안철수 얼굴 가지고는 호남 의원들이 다음에 재선하기 힘들다고 판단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제 일단 자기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거부하는 거죠.
네. 결국 내가 국회의원 자리를 유지하거나 아니면 다시 도전해보거나 하려면 호남을 기반으로 할 수밖에 없는데 국민의당 상황으로서는 안철수라는 얼굴을 내세워서는 호남에서는 정말 어렵다 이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국민의당은 호남당입니까?
호남당이 이제 아니죠, 현재로서는.
예.
그러니까 그렇게 민심이 참 조변석개해요. 지난 총선이 지난 지 얼마, 지금 1년 이제 더 반도 안 지났는데 그렇게 벌써 민심이 변해 있는데 그건 자초한 거죠. 국민의당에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
예.
저는 그 국민의당이 과연 다음 총선까지 존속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것도 좀 의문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재선이 어렵다 싶으면 다시 통합으로 또 움직일 거거든요, 호남 의원들은.
예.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거부 나오는 것 자체가 뭔가 이합집산이 이제 이루어질 가능성을 좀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한쪽에서는 민주당하고 또 한쪽에서는 바른정당하고 두 가지 움직임이 다 있을까요?
그렇죠. 민주당으로서도 얼마나 지금 깝깝합니까? 이제 국회 의석수 생각하면은.
예.
그러니까 저는 뭔가 이제 물밑 대화가 이루어지고 뭐 이제 그러지 않겠어요.
일부가 이제 민주당하고 합치고 나머지 또 일부가 바른정당 합치고 또 그러겠죠.
안철수 의원 얘기는 국민의당이라는 존재가 확실하게 정치 세력을 두툼이해서 전국정당으로 나와야 양당 구도 체제의 각종 좋지 않았던 점들이 사라지고 정치가 정상화되는 거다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일리는 좀 있다고 보시는지요?
근데 이제 국민의정당이 뭐 호남 의원 빼놓고는 뭐 수도권이나 중부권에 의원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그 나머지를 커버하겠다 그런 얘기인데 이제 그 옛날 안철수가 아니라니까요.
예.
안철수 전 대표가 당권 도전을 선언하면서 당내에서 혈투에 가까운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안 전 대표는 안중근의 심정으로 출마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당내에서는 선당후사가 아니라 선사후당이다.
예.
또 철수 소리 들어도 철수해라. 심지어는 출당시켜야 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안철수 전 대표의 출마를 둘러싸고 혈전 벌이는 국민의당. 과연 진짜 속마음은 뭘지 이 뉴스 행간을 살펴볼까 합니다.
예. 안철수 전 대표는 남이 뭐라든 아무튼 나는 간다. 그래서 혁신 간담회까지 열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제인데요. 이게 쉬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국회의원회관에서 이 혁신 비전간담회를 열어서 당내 비판 여론을 반박했습니다.
예. 주일 일요일 날 혁신 비전 간담회 여는 거 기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
네.
<laughs>
<laughs> 그렇죠. 이 환자가 심정지대 쓰러져 있을 땐 전기 충격을 줘야 한다. 전기 충격으로 다시 심장이 뛰는 상태가 지금의 국민의당이다. 이렇게 진단을 했고요. 많은 분이 지금은 보약을 먹으며 추후 대선을 준비하라고 했지만 당의 생존을 위해 독배라도 마시면서 당과 운명을 함께하기로 네.
측근들이기도 했고. 예.
그러니까 뭐 이런 것까지는 다 좋다. 그렇지만 내년 지방선거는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극중주의? 사실 이게 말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문재인 정부 지지하는 호남의 정서에서는 이거 받아들이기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년 지방선거는 이렇게 되면은 다 물 건너가는 거다. 좀 은인자중해라. 이게 이제 안철수 전 대표 반대 측에서 얘기를 하고 싶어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탈당이니 출당이니 압박하면서 안철수 주저앉히기에 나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바로 당신 때문에 골병 든 것이니까 당신이 이제 책임지고 그냥 뒤로 물러나서 조용히 좀 있으쇼 라고 말하고 싶어 하는 거라는 겁니다.
예. 경선에서 이기려고 서로 애를 쓰면 되는 건데 주저앉히려고 지금 나섰기 때문에 이게 실패하거나 문제가 커지면은 당 자체가 위험할 것 같은데 참, 뜨거운 국민의당. 혹시 행간 빠진 게 있다면 또 어떤 게 있겠습니까?
네, 마지막 진짜 속마음, 마지막 행간은 국민이 빠졌다입니다.
예.
안 열심히 하고 출마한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당권 주자들의 생각은 전혀 다른데요.
예.
천정배 전 대표는 누울 자리, 누워서는 안 될 자리조차 구분하지 못하는 몰상식, 모렴치의 극치다 이렇게 비판했고요. 정동영 전 의원은 당이 소멸로 가는 길이다. 사당화의 명백한 증거다 비난하면서 용광로 같은 혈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어제 상황을 한번 들어보시죠, 먼저.
이렇게 있는 것보다 오히려 독배라도 마시겠다. 환자가 심장이 정지돼서 쓰러졌을 때 웬만해서는 심장이 다시 안 뜁니다. 전기 충격을 줘야 됩니다.
누울 자리, 누워서는 안 될 자리조차 구분하지 못하는 몰상식, 몰염치의 극치입니다.
예, 치열하긴 치열하네요. 여기서 우리가 읽어야 될 행간은 뭡니까?
첫 번째 인간은 나 아니면 안 된다입니다.
예.
이게 제 얘기가 아니고요. 안철수 전 대표의 생각이 이렇다 이런 말인데요. 안 전 대표는 자신의 국민의당 창업주라고 생각을 하죠.
예.
이 창업주가 뭡니까? 이거 내 거다. 내가 주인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지난 20대 총선에서 예상을 깨고 호남에서 의석을 거의 싹쓸이하다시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거 누구 덕분이냐? 바로 나 안철수 덕분이다. 비록 지난 대선에서 지긴 했지만 그렇지만 생각을 해봐라. 보수 진보 거대 양당 후보 틈새에서 21% 득표한 것도 사실은 정말 대단한 거 아니냐? 그렇게 지켜온 국민의당 지금 모습은 어떠냐? 이렇게 안 전 대표가 생각한다는 건데요. 지지율 지금 5%로 떨어진 상황 아니겠습니까? 당이 죽느냐 사느냐 이런 기로에 서 있는 것은 나 때문은 아니지 않느냐.
아, 당신들 때문이다.
네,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이중대라는 소리를 들으면서 당을 이꼴로 만든 건 정말 당신들 때문 아니냐. 그래서 바로 내가 나 안철수가 심정지 상태에 빠진 당을 구하러 나온 거다. 마치 안중근 의사처럼 말이다. 어쨌든 당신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출마해서 다시 나는 당을 살릴 것이다. 이게 안철수 전 대표의 속마음이라는 겁니다.
네. 자, 또 다른 속마음도 있습니까?
두 번째 속마음은 당신 때문에 안 된다입니다.
이건 누구 얘기가 있다는 겁니까?
안 전 대표 출마에 반대하는 측의 생각이 이렇다는 얘기인데요.
아,
안철수 전 대표는 25%의 지지율이 5%까지 떨어진 이유가 우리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 그러니까 구민주당 의원들, 그러니까 지금 당권 주자들이나 호남 지역 의원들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 하지만 우리 생각은 전혀 다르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대선 기간 동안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뛰은 것이다. 근데 지지율 깎아먹은 게 누구냐? 우리냐? 그게 아니다. 제가 MB 아바타입니까? 어설픈 연설 말투나 디제 햇볕 정책 부정하고 호남에서조차 외면당하도록 한 게 바로 당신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보 조작 사건 아무리 직접적인 책임이 없다 하더라도 이건 뭐 정치인이고 당시 후보고 당을 총괄하는 입장이었는데 최소한 책임지는 자세는 보여야 되는 것 아니냐.
하필이면 또 자기.